네, 뻣뻣쟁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최근 열흘 동안 산속에 작은 방에 세상과의 접촉은 차단하고 저의 내면을 깊숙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열흘 동안 명상을 하면서 저의 마음과 내면을 비우고 이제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뻣뻣쟁이 요가 구독자분들도 새해를 맞이하는 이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번 컨텐츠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2021년에는 내가 꼭 고치고 싶은 습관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늦게 자는 것, 그리고 충동 구매, 또는 일을 미루는 것, 과식이나 폭식하는 것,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런 습관을 하나 선택하셨다면 이제 눈을 한번 감고요. 척추를 바르게 세워봅니다. 그리고 2021년에도 내가 그 습관을 계속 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2021년 1월에도 2월에도 심지어 연말까지 나의 이 안 좋은 습관을 계속하는 나의 모습을 상상해 봅니다. 자, 내가 그러고 있는 나의 모습을 상상하니까 여러분, 내 마음에서 또는 몸에서 어떤 것이 느껴지나요? 아마도 가슴이 좀 답답하거나 또는 갑갑하거나 약간 짜증이나 불쾌감이 느껴질 수도 있고요. 또는 숨이 좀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의 안 좋은 습관들을 조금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요가의 방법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해보시죠. 자, 양손을 가슴 앞에 모읍니다. 들숨에 양팔 옆으로 벌리고요. 자, 나의 이 오랜 습관을 여러분 검은 연기나 먹구름으로 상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하는 소리와 함께 내뱉어 봅니다. 자, 양손으로 팔꿈치를 감싸고 숨을 끝까지 다 내뱉고요. 1, 2초 숨을 참아봅니다. 자, 이번에 숨을 마실 때 눈앞에 태양이 있다 상상을 하시고요. 이 태양의 빛을 들숨과 함께 마셔봅니다.
이 빛이 내 가슴을 통해 환하게 들어옵니다. 자, 다시 내쉴 때는 내 안에 있는 습관들이 검은 연기나 구름처럼 빠져나갑니다. 다시 마실 때는 밝은 빛을 상상하고 빛이 내 가슴에 흘러오는 것을 느껴봅니다. 다시 내쉴 때는 이 태양으로 인해서 먹구름이 또는 검은 연기가 사방으로 흩어집니다. 다시 마시면서 이번에 내쉴 때는 우울한 소리와 함께 이 검은 연기를 또는 먹구름을 토해냅니다. 우. 자, 마시면서 여러분 복부에 태양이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복부가 아랫배가 환해지고 밝아지는 걸 느껴봅니다. 다시 내쉴 때 아랫배 낡은 습관들을 날숨과 함께 토해냅니다. 우. 자, 숨을 다 내보내고 새로운 숨을 태양을 상상하면서 마셔봅니다. 마지막 우. 아랫배의 밝은 태양이 어둠을 그리고 먹구름을 몰아냅니다. 다시 마시면서 밝은 빛이 태양이 내 몸을 채웁니다. 자, 이제 천천히 양손을 무릎 위에 두시고요. 지금 내 느낌이 어떤지 잠시 관찰해 봅니다. 자, 이제 잠시 눈을 감고 내 가슴이나 복부에서 밝게 빛나는 태양을 상상하시면서 숨을 몇 차례 고릅니다.
네, 여러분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네, 여러분 이 방법은 실제로 나의 어떤 기억을 또는 부정적인 감정이나 낡은 습관들을 좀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좀 여러분 몸이 좀 가볍고 밝아지셨나요? 네, 여러분 2021년 신축년 새해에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저의 목표는 뻣뻣쟁이 요가 책을 쓰는 건데요. 여러분들의 목표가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를 들어 나는 책을 쓴다, 또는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 또는 돈을 충분히 번다, 합격하거나 취직한다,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목표를 정하셨다면 이제 다시 한번 눈을 감아 봅니다. 자, 그리고 2021년 내가 언제쯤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2021년 4월에 나는 살을 5kg 뺀다. 또는 2021년 10월까지 나는 얼마를 벌겠다. 또는 2021년 6월까지 나는 취직하겠다. 자, 이제는 정말 내가 2021년 그 순간에 가 있다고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나의 목표, 2021년에 나의 목표를 이루는 그 순간을 아주 생생히 떠올려 봅니다. 그 순간에 나는 어떤 표정을 짓고 있고 나의 주변에는 어떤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좀 생생하게 떠올려 봅니다. 내가 그 목표를 이루었을 때 지금 나는 어떤 감정이 느껴집니까? 기쁨, 행복, 자신감.
만족감, 성취감, 자신감. 자, 이번에는 나의 몸은 어떻게 느껴집니까? 가슴이 넓어지거나 좀 환해질 수도 있습니다. 얼굴에 미소가 지어지거나 호흡이 편안해질 수도 있습니다. 내 목표가 이루어진 그 순간에 나의 마음에, 몸에서 일어난 느낌들을 그대로 느껴봅니다. 그리고 그 느낌과 함께 깊게 호흡합니다. 천천히 깊게 숨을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목표를 이루는 모습을 상상하는 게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상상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내가 이 상상하는 방법이 조금 어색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사실은 나의 목표가 진짜 내가 원하는, 정말 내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2021년도에 내가 정말 원하는 목표를 새로 설정하셔서 다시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2021년 어느 순간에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과거의 습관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필요한 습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2021년 그 순간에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한 습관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 뻣뻣쟁이 요가 수련하기, 또는 아침에 10분 일찍 일어나기, 아침 운동하기, 또는 식후에는 10분 걷기, 또는 자기 전에 영어 한 문장 공부하기, 여러분들이 과거의 낡은 습관을 줄이고 그리고 지금 목표를 위한 새로운 습관에 집중할 때 여러분들은 그 목표에 한 걸음씩 가까이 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 뻣뻣쟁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2021년이 그 어느 해보다 빛나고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